바이든 행정부가 한국 등 외국산 전기차에 대해서도 7,500달러씩의 세제 혜택을 허용하는 시행령을 내놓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3분기 국내 총생산이 2.9% 성장한 것으로 나타나 불경기에 빠질 것이라는 우려를 다소 완화시켜주고 있습니다. 철도 파업을 막는 법안이 연방 하원에서 통과돼 파업하려던 일부 철도 노조들의 단체 행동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미 연방상원은 동성 간, 인종 간 결혼을 연방 차원에서 보호하는 결혼 존중 법안을 승인했습니다. 버지니아 뉴포 뉴스 지역에도 한인 시니어 daycare 센터가 생겨 한인 시니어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싱턴 뉴스 투데이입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12월 안에 한국 등 외국산 전기차에 대해서도 7,500달러씩의 세제 혜택을 수년간 허용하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시행령을 내놓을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12월 중에 시행령을 확정해야 하는 미 재무부는 한국, 일본, 영국, 유럽연합 등 동맹국들은 물론 미국 자동차 노조들까지 요구해온 이행시기의 3년 유예 등으로 외국산 전기자동차에 대해서도 세제 혜택을 계속 허용할지 주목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보도했습니다. 한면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한국을 비롯한 동맹국들로부터 강한 불만을 사온 전기차에 대한 7,500달러 세제 혜택을 중지시킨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시행령을 최종 확정하는 데 막바지 부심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연방재무부와 IRS가 12월 안에 발표해야 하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시행 규정을 확정하며 전기차 등 클린 에너지를 대폭 확산시키는 동시에 중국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려는 입법 취지에 맞추며 동맹국들의 불만사항을 해소하는 방안을 부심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국과 일본, 영국과 유럽연합 등 동맹국들은 물론 미 자동차 노조 등 관련 단체들도 현행 시행 규정을 2023년 1월부터 그대로 시행하면 거의 모든 전기차들이 7,500달러씩의 세제 혜택을 받지 못하게 될 것이라며 이 같은 차별 조치를 철폐할 것을 요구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전했습니다. 한국 정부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시행을 3년간 유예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다고 이 신문은 밝혔습니다. 한국의 현대자동차는 조지아에 전기차 전용 생산 공장과 배터리 공장을 새로 건축할 계획이지만은 2025년에나 가동할 수 있는데 그때까지 7,500달러씩의 세제 혜택을 중지시키는 것은 심각한 차별이라며 불만을 터뜨려왔다고 월스트리트저널은 전했습니다. 유럽연합 측도 강한 불만을 제기해 미국 측으로부터 시행 규정을 확정하며 동맹국들의 우려사항을 해소하겠다는 약속을 받고 있다고 이 신문은 밝혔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바이든 행정부가 어떤 방식으로 동맹국들의 우려사항을 해소할지 명확하지 않지만은 한국 등이 제기해온 3년 시행유예 방안을 집중 거론해 가장 유력한 방안으로 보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실제로 12월 6일 결선 투표를 치를 조지아주를 대표하는 민주당의 라파엘 워녹 상원의원은 한국의 현대차가 조지아에 전기차 전용 생산 공장과 배터리 공장을 짓기로 약속한 만큼 새로운 전기차 세제 혜택 방안의 시행을 2025년까지 3년간 유예하는 법안을 9월 말에 상정했습니다. 연방 상원에 맞춰 연방 하원에서도 민주당의 테리 스웰, 에마뉴엘 클리버, 에릭 스와렐 하원의원 등 3명이 같은 내용의 법안을 11월 초에 발의했습니다. 미 자동차 노조연합은 새로운 전기차 세제 혜택 방안을 전폭 지지하지만은 어떠한 시행 규정도 외국 자동차들의 미국 내 투자와 이에 따른 노조 근로자들의 양질의 일자리 창출을 가로막아서는 안 된다며 유연한 시행 규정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11월 8일 중간선거에서 민주당의 선전으로 연방상원 다수당을 유지한 데다가 12월 6일 조지아에서 워녹 상원의원이 승리하면 상원 다수당 파워를 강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의 승리를 돕고 동맹국 우려를 해소시킬 시행 규정을 내놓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 경제 GDP, 즉 국내 총생산이 3분기인 7월부터 9월까지 2.9% 성장한 것으로 상향 조정됐습니다. 지난달 첫 발표 때의 2.6% 성장보다 더 강해진 것으로 불경기 우려를 더 완화시켜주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에서 호조를 보여주는 경기 지표들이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의 GDP 국내 총생산은 3분기인 7월부터 9월까지 2.9% 성장한 것으로 연방노동부가 발표했습니다. 지난달 첫 발표 때는 2.6% 성장했는데 2차 때에는 그보다 0.3%포인트 올라간 것입니다. 미국 경제 성장률을 보여주는 GDP 리포트는 한 분기가 끝나면 한 달에 한 번씩 세 번 발표되고 있습니다. 3분기 GDP 성장률이 1차보다 높아진 것은 미국 경제의 3분의 2나 차지하고 있는 소비 지출이 전달 집계 때보다 더 올라갔고 기업들의 설비 투자도 늘었기 때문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같은 3분기 경제 성장률은 미국 경제가 2023년에 심각한 불경기에 빠질 것이라는 우려를 다소 완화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 속단하고 낙관해선 안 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 성장률은 이미 1분기에 마이너스 1.6%, 2분기에 마이너스 0.6%로 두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을 기록했으나 소비 지출이 계속 늘고 있었고 고용시장도 견고해 공식적인 불경기로 선언되지는 않고 있었습니다.
두 분기 연속 마이너스 성장에서 플러스 2.9%로 반등한 것이지만 물가 급등을 감안하면 경기 호조, 활황으로 속단할 수는 없는 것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물가를 잡기 위한 연준의 공격적인 연속금리 인상의 여파가 최소한 6개월 내지 1년 후까지 미치기 때문에 미국 경제 성장률이 다시 냉각될 여지를 안고 있습니다. 실제로 마지막 4분기에 미국 경제 성장률은 다시 플러스 1%대에 그칠 것으로 필라델피아 연방은행은 내다봤습니다. 연방준비제도는 올해 전체 미국 경제 성장률은 0.3%로 마이너스만 면할 뿐 제자리할 것으로 예측해놓고 있습니다. 연일 온라인 매출이 신기록을 기록한 연말 대목 경기의 호조 덕분에 4분기와 올해 전체의 미국 경제 성장률이 예상보다는 나아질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나아가 2023년 새해 미국 경제가 가벼운 침체로 넘어가거나 불경기를 피할 수도 있다는 조심스러운 전망도 여전히 나오고 있습니다. 연말연시 공급 대란으로 미국 경제에 직격탄을 가할 것으로 우려돼온 연말 철도 파업이 연방의회의 보기 드문 개입으로 가로막히고 있습니다. 철도 파업을 막는 법안이 연방 하원에서 290대 137표로 통과돼 12월 9일부터 파업하려던 일부 철도 노조들의 단체 행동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한면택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료와 식품 등을 주로 수송하고 있는 철도 노조의 파업이 임박해지자 조 바이든 대통령의 긴급 요청을 받은 민주당 연방의회가 다급하게 가로막는 입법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연방 하원은 철도 파업을 막으려는 법안을 표결에 붙여 찬성 290대 반대 137표로 신속 통과시켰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백악관 회동에서 긴급 요청한 지 하루 만에 낸시 펠로시 하원의장이 주도해 신속 승인한 겁니다. 연방 상원에서도 척 슈머 민주당 상원 대표와 미치 맥코넬 공화당 상원 대표가 입장을 조율하는 대로 일사천리로 최종 승인해 철도 파업을 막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연방 상하원에서 통과되고 있는 법안은 철도 노조들이 잠정 합의를 이행하도록 요구하는 것으로 파업에 돌입하지 못하도록 막게 됩니다. 연방의회는 노사 문제에 개입하기를 극히 꺼려왔으나 철도 파업과 항공 파업에 대해서는 미국 경제에 심각한 타격을 가하기 때문에 적극 개입해 파업을 가로막아 왔습니다. 이번에도 바이든 백악관과 연합철도노조 지도부가 잠정 합의를 타결했으나 12개 노조들이 각각 조합원 표결을 실시한 결과 4개 노조에서 거부돼 12월 9일부터 파업에 돌입할 예정이었습니다. 이들 파업에 돌입하려던 4개 노조들은 특히 10만 명의 노조원들이 농산물 수송의 대부분을 맡아오고 있기 때문에 수송의 심각한 차질로 식품과 연료의 공급난을 불러오고 이는 곧바로 물가 급등으로 악순환될 것으로 우려돼 왔습니다. 미 상공회의소는 철도 파업이 강행되면 업계가 하루 20억 달러의 피해를 입을 것이라며 연방정부와 연방의회가 적극 개입해 줄 것을 요청해왔습니다.
노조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받아온 바이든 민주당은 잠정 합의를 준수하는 것으로 철도 파업을 중단시키는 대신에 노조 측에서 강하게 요구하고 있는 7일간의 유급병가를 수정안으로 추가해주고 있습니다. 백악관이 주도한 철도 노조 지도부와의 잠정 합의는 철도 노조원들의 임금을 40년 만에 최고치인 24%나 대폭 인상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한 2020년으로 소급해 한 해 5,000달러씩 보너스를 지급토록 합의했습니다. 잠정합의에서는 유급병가를 하루 늘렸으나 10만 명이 있는 4개 노조들은 7일간의 유급병가를 요구하며 12월 9일 이전에 수용되지 않으면 파업을 강행할 것임을 경고해왔습니다. WKTV 뉴스 한면택입니다.
미국에서는 이제 동성 간, 인종 간 결혼 부부와 자녀들까지 모든 권리를 연방 차원에서 보호받는 시대를 맞고 있습니다. 미국의 결혼 문화에 상당한 변화를 가져오게 될 결혼 존중법이 연방 상원에서 초당적 지지로 승인된 데 이어 연방 하원에서도 승인이 확실시되고 있고 조 바이든 대통령은 서명 의지를 미리 밝혀놓고 있습니다. 미국의 문화, 특히 결혼과 부부, 자녀의 개념을 바꿔놓을 입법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연방상원은 동성 간, 인종 간 결혼을 연방 차원에서 보호해주는 결혼 존중 법안을 찬성 61대 반대 36표로 승인했습니다. 민주당 상원 의원에다가 공화당 상원 의원 12명이나 가세해 초당적인 지지로 가결했습니다. 연방 하원에서도 공화당 하원 의원 47명이나 지지하고 있어 최종 승인할 것으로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결혼 존중법에 따라 인종 간 결혼은 물론 남성과 남성, 여성과 여성 등 동성 간에 결혼한 부부들도 결혼 부부로 대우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이 법은 각 주들에게 동성결혼 부부에게 결혼 증명서를 발급하도록 의무화하지는 않고 있으나 결혼 부부로 간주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법이 시행되면 미국 내 모든 주들은 인종 간 결혼 부부는 물론 동성결혼 부부들을 결혼 커플로 간주해야 합니다. 합법 결혼으로 인정받은 부부들이 누리는 모든 권리를 그 자녀들까지 연방 차원에서 보호해주게 됩니다. 연방 대법원의 위헌 판결을 받았으나 아직도 남아있던 결혼은 한 명의 남자와 한 명의 여자와의 결합으로 규정한 법률은 공식 폐지됩니다. 연방의회는 연방대법원이 지난해 6월 로 대 웨이드 판결로 여성 낙태권 보호를 50년 만에 폐기하는 것을 보고 다음 타겟은 동성결혼, 피임이 될 것으로 판단해 관련 입법 조치를 초당적 지지를 받아 성공시킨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버지니아 남동부 뉴포트 뉴스 지역에서도 한인 시니어 daycare 센터가 처음으로 생겨 한인 어르신들을 중심으로 시니어들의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북버지니아 챈틀리에서 어르신들의 행복한 삶에 기여해온 러브핸드가 한인 업체로서는 처음으로 뉴포트 뉴스에도 진출해 효도하는 마음으로 따뜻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김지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르신들의 행복한 삶을 함께하겠다는 모토로 북버지니아 챈틀리에서 한인 어르신들을 모셔온 러브핸드가 그 지경을 넓혀 버지니아 중남부에 있는 뉴포트뉴스에 진출했습니다. 러브핸드 측은 뉴포트뉴스 지역에 새로운 시니어 daycare 센터를 개설해 10월 중순부터 어르신들을 모시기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한인들도 많이 살고 있는 뉴포트뉴스에 한인 시니어 daycare 센터가 개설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에 따라 갈 곳이 마땅치 않았던 한인 어르신들을 중심으로 이 지역 시니어들은 처음 생긴 한인 시니어 daycare 센터로 몰려와 갖가지 프로그램들을 즐기고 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특히 효도하는 마음으로 정성을 다하는 러브핸드 직원들의 보살핌을 받기 시작해 새로운 활력을 얻고 있다고 고마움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러브핸드 측은 챈틀리와 마찬가지로 뉴포트뉴스에서도 무엇보다 안전하고 청결한 공간에서 전문가들이 이끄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제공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러브핸드 시니어 daycare 센터에서는 맛있고 건강한 아침과 점심을 제공하고 다양한 간식까지 서비스해 어르신들이 건강을 유지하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건강을 위한 아침 산책 시간, 은혜로운 하루를 위한 아침 예배, 다양한 케어 프로그램, 신나는 노래방, 청결을 위한 샤워실, 편안하게 휴식할 수 있는 휴게실 등을 완비해놓고 어르신들이 활용할 수 있게 돕고 있다고 러브핸드 측은 밝혔습니다. 러브핸드는 북버지니아 챈틀리에서 치열한 경쟁 속에서도 독보적인 정성으로 어르신들을 모시는 것으로 정평이 나면서 좋은 평판을 받아왔고 이제 뉴포트뉴스 한인사회에도 따뜻한 손길을 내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러브핸드가 새로 개설한 뉴포트뉴스 시니어 daycare 센터에 등록하려면 전화 757-527-4140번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WKTV 뉴스 김지수입니다.
이상으로 워싱턴 뉴스 투데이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